오늘 할 게임은 본격 촉수물 해보겠습니다. 반장이 자신의 타입에 맞는 능욕할 여자를 고릅시다. 쌍둥이 자매, 날라리 소녀, 여선생 다 좋은데? 아, 촉수물이 이 성큰이 때려서 촉수물인가 보네. 이게 무슨 맵이죠? 쌍둥이 소녀 체력이 다 닿으면은 속노예로 변합니다. 한쪽을 완전한 노예로 만들면 뭐 그런 것도 가능하다고 하네. 근데 안 죽는데? 촉수가 4개밖에 안 나와. 다 나와야지. 아, 뭐야. 게임 패배네. 본격 촉수물 두 번째 판. 날라리 소녀. 네, 발키리라 공격이 되나요? <laughs> 뭐야 이거는. 끝. 하늘 촉수. <laughs> 씨발. 샤를로테. 아, 뭐야 이게. 촉수물 세 번째 판. 마지막에는 여선생 남았네요. 얘는 피가 까이네. 거의 모자이크 해야 되겠는데 이거. 근데 성큰이 두 대밖에 안 때려요. 두 마리가. 다 때려야 되는 거 아니야? 어우, 야, 씨발 징그럽다 이거 약간. 뒤지겠는데? 아, 뭐야. S로 변했어.
역시 선생님은 무서워요. 존나 웃기네. 끝이야 이게? 뭔가 엔딩이 없네. 엔딩 있다. 새로운 세계에 눈을 떠버린 것 같아. 이렇게 세 가지 모두 다 해봤습니다. GG.